14600K네요.
14,600K네. 이게 진짜 좋아. 세나 동생 세자.
5600G입니다.
명작이지. 명작이고 14700K가 있네. K는 얘는 발열이 많아. 전압이 얼마 정도만 걸리면 전기를 그만 쓰게 하는 거야.
7500F.
아, 이거 이제 AMD의 가장 가성비지.
와,
가성비 좋다. 매우 좋다. 5600 워낙 잘 나와가지고.
워낙 인기도 많고 그래서
그때 인텔 10세대하고 경쟁했거든. 어디형 뛰어.
어중이 떠중이.
어중이 떠중이. 이거 게이밍 하기도 그렇고 사무용 하기도 그렇고.
오늘은 까망이컴퓨터 사장님이 이 다나와 사이트에 있는 인기 상품 순으로 거기에 대해서 이제 리뷰를 하실 거예요. 그래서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있는 게 보이는 게 뭐죠?
위에네 4650G.
4650G네.
이게 4650G가 5600G보다 성능만 좀 떨어져요. 내장 그래픽도 같은 거 들어가고 4만원 차이 나네요.
네.
그냥 사무용만 쓰기에는 훌륭해, 솔직히. 근데 이제 게임도 가끔 한다? 이게 4만원만큼 딱 성능 차이 나는 것 같아.
그럼 4650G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떤 컴퓨터를 맞추면 될까요? 어떤 컴퓨터일까요? 사무용?
사무용이지, 사무용.
사무용.
사무용하고 롤.
네, 알겠습니다. 그럼
근데 롤을 할 거면 5600이 낫다.
네.
사무용이면 이게 나을 수도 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뭐 비쌀수록 좋은 거니까. 아, 두 번째가 14500K네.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은 14600K네요.
우리가 이거 많이 팔잖아.
네.
이게 진짜 좋아, 내가 봤을 때는. 뭐 성능이면 성능, 내장 그래픽이면 내장 그래픽, 편집용이면 편집용, 게임용이면 게임용. 그러니까 팔방미인이다.
아무것도 딸리는 게 없네요.
P코어 6개, E코어 8개. 그리고 최대 clock 5.3. 근데 이거 쓰려면 그래도 공랭 2열에다가 B보드 B760은 써야 된다. 이 정도?
네, 그러면 요 CPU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뭐 어느 정도의 금액대를 가지고
보통 200만원에다가 200만원 선 생각하고 여기다가 4070 슈퍼나 4060 Ti 이 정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택하시지.
그럼 예산이 한 200만 원에서 200 위아래로?
200 위아래로. 그래픽카드가 그게 30만원, 40만원 차이 나니까 200만원에서 4060 하면 200만원 안 되고 4080, 4070 하면 200만원 좀 넘고, 그리고 케이스나 감성에 따라서 뭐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죠? 그죠? 네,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 다음 CPU.
아, 세자.
와, 이거 진짜
그 노래에 세나 있지?
그죠?
세나 동생 세자.
세나 동생 세잣 5600G입니다. 이거 진짜 명작인 것 같아요.
명작이지.
네.
명작이고 아까도 설명했지만 가벼운 게임이나 사무용엔 되게 좋다.
가벼운 게임은 어떤 게임이 있을까요?
뭐 롤, 서든어택, 던파 이런 거.
롤, 서든어택, 던파.
이런 거는 훌륭하다.
사무용으로도 훌륭하지만 가벼운 그 저사양 게임용으로 아주 좋은 CPU입니다. 요거는 컴퓨터를 예산이 어느 정도 있을 때 맞추는 게 좋을까요?
근데 돈 없을 때.
돈 없을 때.
새 상품으로 하면 얼마 정도 되죠?
<laughs> 보통 40만원, 40만원 좀 넘어.
40만원. 뭐 공인비 또 들어가면 한 45만원, 44만원 이러지 않나요?
그 정도.
네.
그 뭐 메모리나 SS 좀 좋은 거 끼면 좀 더 넘어가고.
그쵸. 이거 저희가 그 맨날 문의 들어요, 이거.
이거는 조립하기도 편해가지고 혼자 조립할 수도 있어.
그죠?
우리 영상만 보고도 조립할 수 있을.
그런 것 같아요. 오케이. 그 다음 CPU
7800X3D거든.
7800X3D입니다.
이거는 이제 5세대고 AMD 5세대고 8코어 16thread. 3DX가 뭐냐면 메모리를 많이 넣은 거야. 복충으로 해가지고 메모리를 위층에 하나 해가지고 더 넣은 거야.
네.
L3 캐시를.
L3 캐시를?
그래서 L3 캐시가 96메가지. 이래 가지고 병목 형상을 잡아가지고 프레임이 잘 나오고 이런 CPU인데, 이거보다 14600이 언리얼 엔진에서는 더 프레임 잘 나와.
그죠.
근데 이제 게이밍으로는 나쁘지 않고 작업용으로 나쁘지 않고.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지금 딱 보면 인텔이 낫고, 근데 이게 장점이 뭐냐면 보드가 인텔은 자주 바뀌는데 AMD는 자주 안 바뀌어.
맞죠.
그것 때문에. 근데 또 이거 사고 CPU만 바꾸는 것도 좀 그렇긴 한데 그런 CPU다. AMD에서는 가장 주력은 아니어도 7500F가 주력일 거야.
그죠.
그래도 이제 좀 하이엔드급 CPU가 이건 것 같아.
네. 그럼 요거는 어떤 분들이 있으면 좋을까요?
이거는 일단 돈 많고 게이밍, 그리고 그래픽카드 4070 이상,
돈 많고 게이밍. 4070 뭐 TCU 이상이죠, 거의?
TI 이상, TC 이상이면 써도 되고, 그리고 뭐 다 좋으니까. 근데 바로 밑에 또 14700K가 있네.
네. 그럼 그 다음 14700K입니다.
14700K는 얘는 발열이 많아. 그래서 웬만하면 수냉으로 해야 되고, 만약에 공냉으로 한다고 하면 전력 제한을 한 254W나 300W 미만으로 잡으면 쓰는데 지장은 없다.
전력 제한. 전력 제한을 undervolting이라 그러죠?
좀 틀려. Undervolt는 CPU의 인가단 전압을 낮추는 거고, 그러니까 인가단 전압을 낮추면 곱하기 해가지고 소비 전력이 나오는 거잖아. 그거는 undervolting이라고 하고, 그 전력 제한은 그런 거 다 무시하고 전압이 얼마 정도만 걸리면 전기를 그만 쓰게 하는 거야. 그럼 열이 덜 받고. 그러니까 자동차로 치면 그러니까 뭐지, limit 걸려 있는 거야. limit를 거는 거지. 열을 받지 말라고.
네.
뭐 그런 개념이야. 그래서 14700은 이것도 진짜 만능이지 거의. 게임이면 게임.
안 되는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14,700하고 14,600하고 두 가지를 생각하면 될 것 같아. 14,700은 내가 수냉까지 다 완벽하게 쿨링을 할 거다.
네.
그리고 나는 작업량이 많다.
네.
그리고 여유도 자금적 여유가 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4070 이상으로 무조건 갈 거다. 그럼 14,700이 맞는 거야.
딱 그런 용도가 딱 정해져 있네요. 14600과 14700K가.
그렇지.
그럼 요거는 한 예산이 어느 정도
14,700은 그래도 200 후반?
200 후반대 중반 이상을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CPU입니다.
중반 이상? 그리고 이거는 보드도 B 보드가 아니라 G 보드, Z 보드로 써야 되고, Z 보드는 보통 한 싸야 30만원 후반이거든?
Z보드. 네. 그쵸.
40만원 또 써야 되니까 꽤 가격이 올라가지.
알겠습니다. 그 다음은 7500F.
아, 이거 이제 AMD의 가장 가성비지.
와. 요즘 말도 안 되잖아요.
게이밍으로는 가장 좋고, 그리고 얘는 전성비도 좋아.
네.
전성비도 이게 써봤자 전격은 이제 65W인데 써봤자 120W 쓰고, 그리고 620 보드로 해도 상관없어.
네. 네.
620 보드로 해도 상관없고 가성비 좋다. 매우 좋다. 이건 뭐 얘기할 것도 없어.
그쵸. 그 열도 안 나고.
그러니까 14,600으로 하기에는 내가 쿨링이나 이런 거를 좀 부담스럽다. 그러면 보드도 좋은 거 써야 되니까, 보드가 이제 일단 20만 원 넘어가잖아.
그죠. 그죠.
그러면 이제 7500F가 좋고, 그리고 이제 그래픽카드도 4060 정도 하면 이제 100만 원 초반 좀 넘잖아. 120 정도?
그쵸.
이게 가장 가성비.
가장 가성비. 전성비, 가성비, 그 열도 없고.
그렇지. 그리고 이것도 좋은 것 같아.
이게 요즘의 역작이죠. 7500F가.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7600은 똑같거든, 얘랑. 내장 그래픽이 있는데, 뭐 내장 그래픽은 큰 의미는 없어.
그쵸.
그리고 가격도 거의 차이 없어.
거의 차이가 없네요.
2만 원 차이 나니까. 그리고
최근 들어서 7500F가 품귀 현상이 일어났을 때 7600이랑 가격이 거의 똑같아지는 경우가 있었잖아요.
이거는 뭐 둘 다 뭐 그냥 나쁘지 않다. 둘 다 괜찮다. 이거 아니 그러니까 둘 다 선택할 때 이거 선택해도 되고 이거 선택해도 된다.
오케이.
그래서 그 다음에 5600 4세대.
야, 이것도?
이것도 이제 G하고 내장 그래픽 있고 없건데 가장 큰 차이는 얘는 이제 캐시가 32메가, 아까 걔 16메가.
네. 네.
이게 가장 큰 차이야. 큰 차이고, 그래픽카드를 쓸 때만 쓸 수 있겠지.
그쵸.
그래픽카드는 4060까지는 받아줘.
네.
4060에다가 5600 가는 것도 꽤 가성비다. 그러니까 이거 7500 가도 되는데 얘는 보드도 싸고 DDR4로 가니까 얘가 좀 더 한 15만원 정도 더 싸게 가겠지.
그쵸. 7500F보다 이제 그 정도의 성능은 원하지는 않는데 예산은 그것보다 떨어지고 할 때 이제 5600에다가 4060 조합을 좀 많이 가시죠.
그치. 그렇지. 이게 나온 지가 거의 뭐 4년, 3년? 그 코로나 때 딱 시작할 때 나왔거든. 처음에 구할 수가 없었어. 5600이 워낙 잘 나와가지고.
워낙 인기도 많고 그래서.
그때 인텔 10세대하고 경쟁했거든, 처음에.
네.
근데 상대가 안 됐거든, 프레임이. 그런데 지금은 이제 인텔 12세대 나오면서 인텔 12세대가 좀 더 나은 것 같아.
네.
그리고 이제 14400이고, 이게 나는 되게 좀 뭐라 할까? 어중이 뛰어.
어중이 떠중이.
어중이 떠중이 내장 그래픽 없는 모델.
네.
이거 게이밍 하기도 그렇고 사무용 하기도 그렇고.
그렇네요.
근데 이제 가끔 이제 하는 거는 이제 내장 그래픽 필요 없는 주식용 컴퓨터, 인텔 친인텔 프로그램 있잖아.
네.
그럴 때는 이거 가끔 씁니다. 그렇다고 뭐 가격이 막 이 친구보다 월등하게 비싼 것도 아니고 그냥 애매해요, 애매해.
네. 애매해. 자기의 체급 위치가 조금 애매한. 네.
이게 이제 7500F가 없었으면 포지션이 딱 있어.
네.
그리고 여기서 2만 원만 빠지면. 근데 7500F가 있으니까 포지션이 애매한 거야.
네.
그러니까 나는 이거보다는 7500가 낫다고는 생각은 하는데, 뭐 인텔 아까 말했던 친인텔 프로그램이나 이럴 때는 가끔 인텔 프로그램을 써야 되시는 분들이 있거든.
네.
그리고 참 이게 이제 다중코어 2코어가 4개 더 있어가지고 7500F보다는 다중 작업할 때는 좋다.
그 다중 작업할 때는 14400F가 더 좋다.
그런데 그럴 바에는 내장 그래픽 있는 걸로 사는 게 낫다. 그거 신경 쓸 거면.
그럴 바에는 14500을 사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어정 뛰어.
그죠. 어중이 떠중이네요.
14600KF 이거는 아까 말했던 위에 거 있잖아. 위에 거에서 자기는 내장 그래픽 전혀 필요 없다 그러면 가는 것들이야.
네. 네.
KF는 얘도 그렇고 바로 밑에 KF도 마찬가지고 내장 그래픽 필요 없고 난 게임만 할 거다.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내장 그래픽 갖다 버려라.
그리고 i9.
i9은 좋다.
뭘 할 때 써야 될까요, 저건?
이거는 작업용이지.
작업용.
작업용이 가깝지. 게임용을 할 거면 14700에서 정리가 되는데 작업용 게임도 좋아.
당연히 좋겠는데 저거는 진짜 뭘 할 때 쓸까요, 저 CPU는?
일단 얘가 발열이 되게 심하고 2코어가 16개나 있어, 이 친구는.
야.
근데 이게 2코어가 16개인데 어느 정도냐면 7500 있지. 그게 4코어잖아. 그게 16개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면 돼.
이야.
그러니까 7500 4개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진짜 성능 좋은 거 8코어가 또 들어가 있고.
이야.
근데 발열이 되게 심해. 발열이 심하고 가격도 많이 떨어졌네. 발열이 심해서 최소한 수냉 써야 된다.
최소한 수냉, 최소 수냉입니다.
그리고 공냉 써도 돼. 그럼 아까 말했던 전력 제한하고 undervolting을 적용해야 된다. 세팅을 해야 된다. 시간이 꽤 걸려.
맞죠, 맞죠. 네.
전력 제한은 시간은 금방 하거든. undervolting은 좀 신경을 써야 돼.
네.
그리고 14500 이것도 이제, 이건 이제 가벼운 편집용으로 진짜 좋지.
야, 이것도 진짜 많이 그거죠. 네.
내장 그래픽 있고.
요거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CPU입니다. 정말 정말 좋습니다.
이거는 가벼운 편집용. 편집용으로도 진짜 좋고, 이것도 거의 만능이야. 게임용으로도 괜찮고.
게임용으로도 괜찮고, 제가 요거를 게임을 안 하고 내장 그래픽으로만 영상 편집을 하고 있는데 얘가 다 알아서 해줍니다. 성능이 안 딸려요.
이거는 뭐 작업용, 게임보단 작업용이고, 그런 분 내장 그래픽으로 그래픽카드 없이 사시는 분들한테 추천.
그쵸. 주식용도 완전 좋고, 저게 끝판왕이죠. 그 주식용으로도.
뭐 주식용인데 내장 그래픽으로 뭐 모니터 3개 쓴다. 그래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네. 그쵸. 그 다음.
12400F.
야, 이것도 요즘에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5600하고 이제 고민할 때 쓰시는 것 같아.
그쵸.
5600하고 거의 같은 포지션이고 같은 성능이야. 그래서 이제
그럼 친인텔적인 게이밍이나 뭐,
그럴 때는 얘가 더 잘 나오고, 친 AMD 게임에서는 5600이 낫고,
아, 그 자기가 하는 게임을 조금 생각을 해야겠네요.
거기에 이제 맞춰서 가면 될 것 같아. 가격도 차이 없잖아.
그쵸. 거의 없네요.
가격도 얘가 2, 3만원 정도, 2, 3만원 비싼데 이게 또 벌크로 하면 1, 2만원 더 싸져가지고 비슷해.
그쵸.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할게요.
야, 이 신기해요. 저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너무 포지션이 애매하거든요, 피닉스.
그러니까 이게 내장 그래픽이 1050 Ti보다 조금 좋거나 1060보다 조금 떨어지거든.
그쵸.
근데 나는 게임을 할 거면 아까처럼 말했던 5600에다가 그냥 그래픽카드 뭐 1660 넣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거든. 가격은 비슷하니까 1660 중고 노트.
네.
이게 좀 어정쩡해. 얘도 약간 어중이 떠둥인 것 같아.
솔직히 최근에 나온 건데 이제 5600G는 뭐 시간이 지나면서 좋아졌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이게 어디서
만약에 이게 25만 원에 나왔다 그러면 이제 가시지, 가시야, 가.
가시야, 갓?
25만 원이면 그래픽카드 여기다 메모리 오버클럭 어쩌고저쩌고 하면 쿨러 하나 넣고 오버클럭 하면 6060 성능이 나오거든.
네.
그리고 AMD에서 프레임 올려주는 기능 나는데, AFMF?
AFMF. 네, AFMF.
AFMF까지 적용이 되니까 이게 그러면 가시야, 25만 원이면.
네.
근데 조금 어정쩡하다 그러면 이걸로 하면 50만 원 정도면 아까 지금 그거 있잖아, 그 5600G가 40만 원이라고 했으니까 10만 원, 25만 원이라고, 25만 원이라고 10만 원 차이 나는 거잖아.
네. 한 15만 원, 16만 원?
아니요, 이게 만약에 25만 원이라고 치면 10만 원 차이 나는 거잖아.
그죠, 그죠, 그죠. 그죠, 그죠.
그러면 괜찮지.
그러면 괜찮다.
배그도 돌아가니까.
그렇네. 지금은 살짝 애매한 포지션이네.
그러면 미니 PC로 만들어도 좋고, 조그맣게 만드는 거 있잖아.
아, 이건 약간 좀 특수한 목적이 있을 때 만들면 딱 좋겠다.
미니 PC로 만들어서 이제 뭐 MT 같은 데 가서 이렇게 들고 가서 하고, 여자친구랑 모텔 가가지고 딱 들고 가가지고 <laughs> 게임해도 되고.
저는 못하는데 딱 그 용도는 좋다.
그렇게 해도 나쁘지 않다. 근데 가격이 조금 어중뛰다. 가격만 싸주면 진짜 좋은 CPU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다나와 인기 상품순 CPU 리뷰 여기까지.
10분 한 10개 한 것 같은데?
네, 여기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에는 그래픽카드로 하던지, 뭐 그래픽카드, 케이스도 한번 해도 될 것 같아.
해야죠. 무조건 해야죠. 케이스도 너무 좋다.
오케이. 그래픽카드 케이스 뭐 이런 거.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네.
여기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